네, 안녕하세요, 도피입니다. 자, 오늘 포켓 호러라는 해외 인디 공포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okemon Horror. 자, 이 게임 스토리가 소름 끼치는 숲에서 사악한 포켓몬을 피하고 포켓볼로 포획하여 배를 타고 탈출을 하십시오 라고 돼 있습니다. 어우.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온다. 파이리다, 파이리. 와! 어, 피카츄! 뛰는 거 없나? 너 어디로 가야 돼? 와! 으아! 잠깐만. 아, 잠깐만. 빡세다, 빡세다. 아니, 어디로, 아. 아, 이거, 이게, 이 기둥이. 떼떼떼땡. 기둥이 그거네. 근데 이거 뭐 버티는 건가? 열 마리를 잡고 와야 되나 보네. 야, 뮤츠다! 야, 뮤츠는 좀 빡센데? 야, 뮤츠가, 거, 야, 뮤츠 염력 안 쓰. 오케이? 열 마리 잡고 절로 가면 되네? 오, 야, 너무 무서워. 저 기둥 쪽으로 최대한 가자. 파이리 들어가, 파이리 들어가고 절로 가자. 주변 잘 보고. 파이리 온다. 얘들아, 정신 차려. 나 주인이야. 저기로 가자. 오케이. 들어가. 돌아와, 파이리. 야, 저기 온다. 뮤츠, 야, 뮤츠랑 펜타. 야, 뮤츠가 너무 무서워. 오케이, 돌아와. 야, 뮤츠 너무 무서워. 다른 애들은 다리가 짧아서 귀여운데 뮤츠는 다리가 길어서 아, 좀 빡세네. 이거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잘 피해서. 아, 아까 어디 있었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큰일 났다. 오! 야, 얘도 많아, 너무 많아. 세 마리? 와, 씨, 다 했는데, 아, 진짜, 씨. 아, 탕구리, 씨. 그래서 몬스터볼을 먼저 다 먹자. 그 몹을 좀 몰자. 좀 끌고 다니자, 애들 좀. 다섯 개고, 다섯 개 먹자마자 열 개 채운 다음에 로켓 주변에서 열 마리 따다다닥 잡고 가자.
야, 팬텀 씨 바닥 핥고 오네. 아, 아. 어, 아직까진 괜찮아. 어, 얘는 좀 그래. 어! 안돼 안돼, 막히면 안돼. 야, 이게 마우스 감도가 엄청 엄청 심해. 너무 심해 이게. 아, 큰일났다. 로켓 어디 있지 위치가? 나 큰일났다. 애들 엄청 나온다. 아, 여섯 마리 더 잡고 가면 되는데? 몬스터볼 우선 하나 빨리 먹어야 돼. 하나 더 먹어야 되는데? 큰일났다. 엄청 온다, 엄청 온다. 몸 몰자, 몰자. 뺑 둘러 둘러 둘러. 동네 한 바퀴 하자. 야, 뮤츠가 안 나타나는데? 뮤츠가, 아, 저 뮤츠 달려온다, 씨. 야, 뮤츠가 <laughs> 개빡세. 아니, 다리가 길어서 얘가 달려오는 게 너무 빡세. 아, 큰일났다, 큰일났다. 아, 아직 괜찮아. 애들이 엄청 빠르진 않아. 다행이야. 야, 그거 어디 있냐, 나? 우주선, 우주선. 자, 다섯 개 하고. 와, 너무 많아. 너무 많다. 어, 사방에. 아, 사방에 있어. 아, 우주선 어딨어? 우주선 어딨어? 야, 졸라 많아! 큰일났다! 야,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야, 우주선 어딨냐? 두 마리만 잡고 가면 되는데? 큰일났다, 큰일났다. 우선은 뺑 돌자. 돌면서 기둥 저기, 저거 멀리 있는 저거 같은데? 아, 저거다, 저거다, 저거다. 한 바퀴 돌고 최대한 점점 돌려깎기 가자. 아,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소중한 거, 소중한 거. 어, 다 왔어, 다 왔어. 한 마리만. 팬텀 잡고. 오케이! 오!
아, 엔터 누르네. 나 진짜 뭐 막 눌렀는데. 아, 탈출했다. 아, 씨. 어. 아, 후. 끝난 것 같은데, 이러고? 뭐 없네요. 이러고 삼 분 걸렸네. 자, <laughs> 포켓 호러 잘해봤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구독과 알람, 좋아요 부탁드리고요.